음, 와, 샌드위치도 있네 여기는. 우와, 종류가 많네. 진짜. 이렇게 까지.
이렇게 세 개.
포장하기. 포장하기.
바코드 또는 큐알코드를 인식해주세요.
찍고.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그 밀키트를 이용해서 저녁 한 상을 차려보려고 좀 준비를 했어요. 요즘에 밀키트가 좀 많이 어, 생겨나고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도 되게 다양한 요리를 또 밀키트를 구매하실 수가 있고, 뭐 대형마트 같은 데는 전문 그런 뭐 신선식품 코너 같은 데 가보면 아예 밀키트만 진열이 되어 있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쉐프라는 곳에서 밀키트 전문점에서 구매를 해왔지만, 또 여러분들은 오늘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어, 집 근처에 다양한 밀키트 전문점 방문하셔서 입맛에 맞는 거 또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남편 오기 전에 제가 조리를 좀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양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토막, 총 네 토막이 들어있어요. 대파, 대파를 넣어주고 요거 한 이렇게 넣고, 오, 조금 예열된 프라이팬에다 기름을 두르고 올려보겠습니다.
센 불에 볶으라고 나와 있어요. 낙지 추가! 오 분 볶아주면 끝! 고기를 넣고 볶고 된장 소스를 이렇게 섞어 섞어 버물버물 해줘서 된장찌개를 제가 볶다가 물을 넣었어야 되는데 그냥 넣어버렸죠, 물을. 고추랑 파, 밀키트에 들어있던 걸 뭐. 최고 부부.
최고 부부.
네, 낮에 밀키트로 만들어 본 거 이제 남편이 퇴근하고 와갖고요.
네. 네.
저녁으로 준비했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마워요.
네.
자기 먼저 떠줄게요.
아, 고마워요.
아, 두부는 원래 차돌 된장찌개 두부가 없었는데 제가 먼저 끓여 놓은 다음에 슈퍼 가가지고 다시 사왔어요. 두부 음, 넣고 넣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서 두부는 따로 사왔어요.
어, 음. 그치, 된장찌개는 두부가 들어가야지.
어, 아까 맛을 살짝 봤는데 맛있긴 했는데, 어, 이건 돼요?
어. 어, 네. 네네.
<laughs> 잠깐만요.
어, 네, 감사합니다.
하나 더 줄게요. 고마워요.
네.
아, 고마워요.
와.
차돌 된장부터 먹어볼까요, 그러면?
예.
네. 음, 맛있는데?
음.
음, 그냥 내가 만드는 거랑 맛 되게 비슷한데? 그런 고기 넣었을 때 된장찌개에 고기 넣으면 되게 담백해지고 맛있더라고요.
맞아, 자기가 만드는, 어.
근데 딱 그 가정식, 그죠?
음.
된장찌개 고기 넣은 그 맛이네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간이 좀 센 편이네요, 그래도.
그러네, 그러네.
음.
응.
근데 난 간이 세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음.
음.
맛있다.
음, 고기도 많이 들었네.
네네네.
음. 이걸 밥에다 넣어서
음.
고기랑. 음. 음.
음, 맛있다.
기다리느라고 배고팠지.
어, 나 진짜, 나 지금 그만하려고 그랬어.
음.
미리 해놓고, 아, 자기 오기만 기다리는데 되게 배고픈 거야. 그리고 이거 두부 썰어 넣어가지고 두부 한 모 그냥 뭐 생으로 먹었어. 배고파서. <laughs>
거 <laughs> 출소했구만.
깨끗하게 살게요. 알살이 맛있게 익었다. 아, 역시 우리 엄마 김치 익으면 진짜 맛있어.
아우, 장모님 이거 진짜 맛있게 먹고 있어요.
음, 음.
음. 보고 계시죠, 장모님?
맛있지, 그치?
음.
음. 음. 아, 자기 된장찌개 돼, 뭐지? 애호박이 조금 푹 익은 게 좋다고?
어, 푹 익은 게 맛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입에서 녹는 맛?
이렇게 배어서, 어.
어, 어.
음.
음.
진짜 맛있다.
와, 오늘 밥 세 공기 먹겠는데?
어, 진짜.
와, 살이 엄청나네.
네, 비벼 먹는 것도 괜찮겠다. 음. 어때요?
음.
음?
쫄깃쫄깃하고
음. 음.
간은 좀 심심하다. 어, 그지?
생각보다는. 음. 음.
음.
근데 낙지를 되게 통통한 걸 넣어주셨다.
음. 맛있는데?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막 강하고 진한 맛은 아니네요.
맞아요.
음. 근데 그래도 맛있어요. 어떻게 밥 비벼서 먹을 거예요?
비, 낙지볶음 비벼 먹겠습니다. 자, 와. 낙지볶음을 이렇게
음.
비벼서 먹겠습니다.
저도 그럼 한번 비벼 먹어볼게요.
어, 벌써 그
아, 이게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먹는 거잖아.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뭐라 그랬냐? <laughs>
<laughs> 와, 색깔 봐요, 색깔. 와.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이게 좀 싱, 국물이 싱겁거든? 나는 그래서 된장찌개를 좀 넣어서 먹으면
맞아. 어. 오, 진짜? 일단 맛 한번 보지.
봤어.
봤어?
음.
아, 오.
싱거워. 이 차돌 된장찌개 뭐 야채랑 이거 같이 넣어서 한 두 스푼 같이 넣어서 퓨전.
응.
와, 색깔이 더
어, 많다, 많아. 응. 음, 먼저.
이렇게. 와, 대박.
나도 먹어봐야지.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난 간 괜찮다. 난 많이 넣었나? 음. 맛있다.
음.
낙지 전문점 가서 먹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맛있어.
근데 간이 좀 약해서 조금 아쉽다.
그래?
음.
음. 아이고. 들기름 넣어서 비벼 먹으니까 맛있네요.
음, 음.
음. 음. 입맛 땡긴다. 그죠? 음. 맛있다, 맛있다.
와. <clears throat> 근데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된장찌개도 한 입.
진짜 맛있네. 음.
아, 뜨거워.
음. 자기 갈치도 먹어봐야 되는데 잠깐만.
어, 맞아. 갈치조림.
음, 음. 아, 요 양 옆에 잘 제거해서 뼈 제거해서 드세요.
와, 크기 봐요, 크기.
음, 옆에를 잘 까서.
이거 <clears throat> 갈치조림도 이거 잘 가르는 사람 있던데.
네. 네. 어.
숟가락으로 하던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우와, 근데 이렇게 살이 이렇게 많아?
어, 이거 좀 도톰하더라고.
어. 우와.
괜찮아?
뭐 일단 비린내는 안 나. 많이 안 나.
아, 그래?
음.
먹어봐야겠다.
음.
갈치, 오.
단맛이 많이 강하다.
음.
내 입맛에. 음.
음. 그 아무래도 이런 전문점도 프랜차이즈식으로 생겨나고 있는데 거기만의 고유의 맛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근데 오늘 여기 먹어보니까 살짝 단맛들이 있어요. 낙지도 그렇고 갈치도 그렇고 좀 짭짤하고 좀 뭐 매콤하고 센 맛보다는 좀 달달하면서 은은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니까. 음. 맞아, 맞아. 근데 이런 밀키트들이 정말 간편하고 막 진짜 맛있게 나오잖아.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엄청 많잖아, 또 밀키트가.
그리고 사실 제가 집에서는 생선 요리를 신랑은 잘 안 해줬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손질하고 뭐 좀 비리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좀 엄두가 안 나서 자주 못 해 먹었는데 밀키트로 생선 조리를 먹으니까 그냥 깔끔하고 편하게 조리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만약에 밀키트 이용하시게 되면 집 근처에 본인의 아마 입맛에 맞는 그런 음식을 파는 데가 있을 거예요. 한두 개 이렇게 또 드시다 보면은 거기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맛있다, 맛있다.
자, 이제 먹어봅시다.
음, 네네네. 어, 근데 살이 되게 많이 통통하니 많다.
어, 어, 많이 통.
조림.
와. 낙지볶음의 별점은 오 점 만점에
오 점 만점에 저는 음, 삼 점 이?
나랑 비슷하다.
그래요?
음.
그리고 차돌은 자기 먹어보니까 어때요? 차돌 오 점 만점에?
오 점 만점에 사 점. 음.
오. 음, 저 사, 뭐 사 점 삼, 사 점 오까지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맛있었어요, 차돌은.
음.
자, 그러면은 갈치조림은 오늘 어땠어요?
아, 좀 진짜 아쉬웠어. 너무 원래 갈치조림은 칼칼한 맛에 먹는 건데 되게 슴슴하고 좀 달아서.
칼칼하고, 음, 어, 맞다.
어, 근데 살은 되게 두툼해요.
음, 음, 음,
살은 두툼하고 먹을 양도 그렇게 적진 않은 것 같고, 어, 저는 이 점 오 점?
음, 맞아요. 음, 저,
음. 저, 저희 주관적인 별점.
저도 오 점 만점에 저도 이 점대로 드릴게요.
음.
오늘 셰프라는 곳이 전체적으로 맛이 조금 슴슴하고 달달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먹어본 것만으로 느꼈을 때는. 아, 그리고 근데 사실 이렇게 밀키트 전문점마다 취급하는 요리도 다르고 그 맛이 다르니까 다른 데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희 또 다음 영상도 맛있는 리뷰 그리고 재미있는 리뷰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오늘 요리하느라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네.
먹어주느라고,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그래도 오늘 그래도 훌륭했어요.
네.
그래도 이 정도 밀키트면 뭐.
네네네. 밀키트 앞으로도 계속 활용할 마음이 듭니다.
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마무리 인사는 어떻게 할까요?
<laughs>
구독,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안녕.
오늘 이렇게, 어, 와이프가 밀키트를 해줬는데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laughs> 잠깐만, 뭐, 이게 무슨 소리야?
왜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어, 너무 그랬나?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재밌고 좋아.